네, 안녕하십니까. 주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하락 반전형 캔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하락 반전형 캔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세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약간 끼리끼리 묶어서 구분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네, 해야 될 거는 음봉망치형이랑 네, 베리, bearish belt, 아, bearish belt hold. 아, 이름도 어려워요. 이건 말 그대로 그냥, 예, 약간 역삭, 역삭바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꼬리 조금 있는. 그래서 이거는 음봉망치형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hanging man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hanging man. 네, hanging man. 이 발음도 귀여워요. 네, 음봉망치형 이렇게 생겼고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여기가 시가잖아요. 근데 최고가랑 시가가 같고요. 종가가 그 다음이고 최저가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차트 잠깐 보시면 요런 캔들 얘기해요. 요런 캔들. 네, 보이시죠? 요런 캔들. 요런 캔들 말씀드리고요. 예, 이거는 아래꼬리 음봉이라도 표현돼요. 이거는 말 그대로 약간 싼 가격에 세력들이 매수하고 싶다 뭐 요런 의미도 되고요. 네, 장중에는 이렇게 장대 음봉을 내려왔다가 다시 말아 올린 케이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조금 바꾼 개인의 물량을 받기 위함도 있고요. 한마디로 매집, 세력들의 매집, 아니면 뭐 주가가 하락했을 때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반등의 여지가 있기도 하고요. 주가가 또 이렇게 높을 때는 오히려 하락할 수 있는, 예, 또 그런 시그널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고점에 있는지 저점에 있는지 이런 거 잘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베리, 베리, bearish belt hold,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생겼고요. 요것도 보시면, 예, 아래꼬리 음봉을 얘기하고요. 이거는 말 그대로 주가가 조금, 예, 하락을, 시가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락을 딱 하는데 조금, 네, 매수세로 조금 끌어올렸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다음날 조금 뭐 반등 여력이 있다 이렇게 하시는데 요런 캔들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꼭 반등이 되진 않아요. 이 캔들 뜨고 이 다음날 보시면 요때도 요 똑같은 캔들 뜨거든요. 그리고 나서 삿바형 캔들 나오고 다시 상승하고 요렇게, 요렇게 또 돼 있고요. 요것도 지금 보시면 요렇게 또 캔들이 떴어요. 근데 이게 이제 다음날 어떻게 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네, 절대적이지 않아요. 보니까 캔들은, 모든 캔들은 절대적이지 않고요. 음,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추세선 그거 보시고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 있습니다. 쉽죠? 그 다음 볼 캔들은 하락 잉태형이랑, 네, 이거 하락 잉태 확인형이 또 있어요. 여기서 캔들 하나 더하면 확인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거 이건 하락 접선형인데 이 하락 접선형이 약간 이 흑운형이랑 조금 차별이 있기 때문에 네, 또 같이 비교하면 해볼게요. 그래서 이 하락 잉태형이 하락 잉태 확인형이랑 또 뭐가 다른가? 캔들 하나 차이가 있고요. 말 그대로 이거는 이렇게 사, 상승 추세였던 거예요. 근데 요게 상승 추세에 이 양봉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음봉이 뜬 건데 그게 다 못 넘은 거예요. 종가도 못 넘고 고가도 못 넘고. 네. 그래서 요게 이 양봉 안에 음봉이 있다라는 약간 감싸져 있는 형태를 말을 하고요. 약간 요 캔들이 뜨면 잠깐 쉬어간다, 일시적인 조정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아니면 이렇게 네, 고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하락의 신호로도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거는 말 그대로 정말 잘 체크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은 이렇게 계속 상승한 추세에서 요 캔들이 뜬다. 조정이면 만약에 이게 만약에 조정 캔들일 수 있잖아요. 만약에 조정이라 생각하시면 분할 매수 기회, 기회로 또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상승할지 하락할지 이런 거는 이 회사의 모멘텀이나 아니면 차트의 고점이 어느 정도 부분까지 왔는지, 뭐 아니면 밥그릇 형태에 어디서 떴는지에 따라서 다르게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도 잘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하락 잉태 확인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상승 추세에 있었는데, 예, 이게 하락 잉태형이, 그러니까 잉태형이 딱 뜨고 나서 캔들 하나가 음봉으로 떴다. 그러면 얘는 이제 아, 난 하락으로 간다. 네, 고점이 딱 낮아지는 캔들로 떴기 때문에 난 내려간다. 나는 이제 하락이야 하면 이 고점에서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매, 분할 매도 하시는 패턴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죠? 네, 이거는 추세선 그어보시면 굉장히 쉬울 일이에요. 네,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 하락 접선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 긴 양봉, 그러니까 양봉이 있고 음봉이 있는데 이 양봉의 고가와, 예, 아니 종가와 시가, 그러니까 이, 이 캔들 있죠. 음봉의 시가가 같거나 비슷한 캔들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기 좀 잘못 쓴 것 같네요. 이 음봉, 양봉의 종가와, 아, 맞네요. 아, 맞네요. 아우, 깜짝 놀랐네. 네, 이 두 개의 종가가 거의 비슷한, 비슷한 캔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쉽죠? 그래서 이게 접선한 거예요. 이 하락에서 접선했다 해가지고 접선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그 다음날 어떻게 된다 뭐 이런 건 없고요. 일단 이 추세선 깨지 않으면 네, 좋은 것 같고요. 혹시나 여기 또 이렇게 하나 양봉이 내려와서 뜰지 아니면 음봉이 뜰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추세선 그거 보시고 잘 대응하셔야 됩니다. 항상. 흑운형 같은 경우는 말, 이, 이 전일의 양봉 있잖아요. 이 양봉보다 높은 가격에는 시작을 해요.
네, 시작은 했는데 이게 밀린 거죠. 밀려가지고 여기 저가가 여기서 형성이 되고, 예, 보시면 종가가 이 양봉 캔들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하는 형태를 얘기해요. 네, 이게 만약에 상승 추세에서 요런 캔들이 딱 뜨면 어, 이 고가에서 누군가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것도 쉽죠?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보실 거는 상승 십자 잉태형이랑 예, bearish doji star를 볼게요. 이게 보시면 딱 봐도 캔들이 뭔가 조금 차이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볼 거는 석별형이랑 석별 도지형, 그 다음에 abandoned 이렇게 같이 볼게요. 그래서 다섯 개 캔들을 지금 한꺼번에 한 표로 만들어 봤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상승 십자 잉태형 같은 경우는 어, 이 음봉, 아니 양봉 있잖아요. 양봉. 음봉이 양봉의 딱 중앙이에요. 딱 중앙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당일에 이 십자형 캔들을 전일의 양봉이 그냥 딱 중간에 감싸인 캔들, 딱 그런 패턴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기존에 이렇게 상승 추세였다가 요 캔들이 뜨면 어 약간 하락 추세로 갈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 십자형 캔들은 말 그대로 매도세와 매수세가 이렇게 조금 둘이 비슷 팽팽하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고점에서 뜨면 예, 약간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bearish doji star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렇게 상승 추세예요. 예, 근데 요것도, 요것도 보시면 이 요 앞에 같은 경우는 딱 중간에 있었는데 이거는 더 위에서 형성이 된 거죠. 이 양봉의 종가, 종가가 이 십자형 캔들의 저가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일단 갭상승까지는 아니고요. 이 여기 머리 있잖아요. 고가, 고가 정도 되는 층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보시면 네, 이 양봉의 고가의 당일 십자 캔들의 시가가 형성이 되고요. 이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나 더 내려갈까? 아니면 더 올라갈까? 약간 이렇게 고민하는 그런 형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보시면 이 석별형 도지형 캔들이랑 abandoned baby랑 차이점은 말 그대로 보시면 어, 이 정, 이 종가, 종가랑 시가, 이 그리고 이 갭의 형태에 따른 건데요. 갭의 크기가 더 다르고요. 네, 보시면 갭의 크기가 좀 다르죠. 그래서 이틀 전 이 양봉과 전일의 캔들, 갭상승한 캔들, 십자형 캔들이 있다는 건 일단 공통점인데, 그 십자형 캔들이 얼마나 갭을 많이 띄우고 올라갔는지에 따른 약간 구분이 있고요. 예, 그런 차이가 조금 있고, 이게 석별형보다는 조금 더 강력하게 하락 추세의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어찌됐든 고점이 낮아지는 캔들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이 강하게 위에서 누군가가 매도를 했다라는 것도 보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갭이 강한 갭으로 해서 뚫어 올렸다가 강한 갭으로 다시 말아 내린 거기 때문에 상승 추세였다가 하락 추세로 갈 수 있는, 네, 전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종목 다 솔직히 좀 그렇고요. 근데 갭은 조금 힘을 표현하는 거니까, 예, 조금 더 강하게 밀릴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조금 더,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어벤던트 베이비가 석별 도지형보다. 음흠. 그리고 석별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 이렇게 종가가 이 양봉 종가 있잖아요. 이것도 근데 대표적인 하락 패턴인데 요것도 이렇게 양봉과 이 음봉 사이에 조금 갭상승한 십자형 이런 또는 이런 단봉, 예, 봉이 하나 뜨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고점에서 발생 경우에는 약간 강한 하락 추세가 또 시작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추세선만 솔직히 그거 봐도 여러분 이게 고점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캔들이 만약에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생기면, 아이고, 요렇게 고점이면 이게 고점이 낮아지잖아요. 낮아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런 패턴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산 패턴으로. 그래서 요거는 조금 차이점들이 말 그대로 상승 잉태형 같은 경우는 어, 하락할 수 있겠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 bearish doji star 같은 경우는 어, 상승할까 아니면 다시 하락할까, 아니 뭐 상승을 다, 다, 다시 아 조금 더 할까 아니면 하락을 할까 라고 고민을 하는 캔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석별도지형이나 뭐 abandoned baby 석별형 같은 경우는 아, 하락할 거야. 근데 조금 더 얼마나 세게 하락할 건지, 예, 갭을 강하게 띄우면 띄울수록 조금 더 세게 하락을 하겠죠. 근데 그런 거 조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갭의, 갭의 크기는 힘의 크기니까, 예, 매수세, 매도세의 크기니까 그런 걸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또 그 다음에 보실 건 석별형이랑 이 upside gap to cross, 그러니까 상승 추세 까마귀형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이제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예, 어렵지 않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샛별형은 어, 나 상승할 거야 하는 거고, 석별형은 하락의 대표적인 거예요. 근데 까마귀형 같은 경우는 어, 이 긴 양봉이 있잖아요. 이 두 개의 짧은 음봉이 딱 나오는데 이게 상승 갭을 뚜고 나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상승 갭을 띄우고 올라왔죠. 예. 그쵸? 쉽죠? 그리고 얘도 솔직히 이렇게 약간 상승 갭이 있는 거예요. 요것도 어, 말 그대로 요렇게 올라가는 추세에서 요렇게 뜨잖아요. 그럼 이거는 빨리 불이나 매도 같이 하셔야 돼요. 요것도 예, 하락 추세가 되니까. 근데 요런 형태는 잘 나타나진 않는다고 해요.
근데 차, 차트 막 찾아보려고 애를 써봤는데, 예, 좀 쉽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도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일단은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좀, 어, 상승할 수 있는 건 샛별형이구나, 하락이 대표적인 건 석별형이구나, 그리고 까마귀형은 잘 나타나진 않지만 나오게 되면 하락 추세가 형성이 되는구나. 네, 요렇게 그냥 짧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무튼 너무 고생하셨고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네, 언제나 구독자님들은 사랑이고요. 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